안녕하세요. 중국사입누나 제니입니다. 지나가다가 화려해서 <laughs> 예쁜 것도 있고 그래서 한번 찍어보네요. PP로 만든 제품이라고 합니다. 안에 이렇게 전등을 넣어서 밤에 등 대신 켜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크리스마스 때, 시즌 때 어울리는 제품들인 것 같습니다. 선물용으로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트리 모양도 있어요. PP 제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가벼워요. 굉장히 큰 사슴이네요. PP로 만든 제품입니다. 무거울 것 같은데 굉장히 가벼워요. 한 손으로 들을 수 있을 만큼 굉장히 가볍습니다. 올해도 다 이제 올해도 다 가고 있네요. 얼마 남지 않았는데 벌써 2024년 <laughs> 문구를 보니까 정말 하루하루가 정말 빠른 것 같습니다. 작은 사슴도 있어요.
강아지 너무 귀엽다. 너무 가벼워요. 가벼워서 좋은 것 같아요. 떨어뜨려도 깨질 위험이 없는 것 같아요. PP로 만들어가지고 코끼리 너무 귀엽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 곰돌이가 너무 귀엽네요. <laughs> 하트를 품고 있어. 작은 곰도 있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사이트를 통해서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